아니타 안녕. 안녕. 정욱님 안녕하세요. 저 대리님 아니고 이사님인데요. 안녕 달샤베틴. 이사님. 이사님. 우리 이사님. 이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우리 이사님. 잘 방송 마쳤습니다. 고향 광주이다. 맞아요. 저도 고향이 광주고, 그리고 요즘 광주로 가는 스케줄들이 많이 생겨서 고향에 갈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 다들 안녕. 어디냐면요. 저는 지금 차 안입니다. 비 오네요. 심장마비. 와우! 나 약간 살짝 우울할 뻔했는데 오늘 이런 댓글을 또 읽으니까 또 힘이 나네. 아, 이게 라이브의 묘미구나. 심장마비. 어? 동원씨. 여러분, 트롯계 정말 왕자님이라고 부르는 동원씨가 이 방에 같이 있습니다. 동원씨, 고마워요. 방에 들어와줘서. 아니타 is here? 같이 있어요, 지금? Are you guys there? Together? 아, 은지 대리님 너 부르는데?
누가? 날 어떻게 알지?
정욱 씨가 너 부르는데?
정옥이가 누구야?
일본 너무 더워요, 오늘? 今日は日本で날씨가 <laughs> 暑いですね. 자소서 쓰면서 언니 라방 본다. 자소서? 자소서가 뭐지? 자기소개서 그건가 보다, 그치? 뭐? 은지가 대리야? 오라버니 어떻게 지내요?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Your makeup looks so pretty today, really? Thank you.
메이크업 잘 된 이유는 because I didn't make up myself. Someone helped me make up, so that's why I look better. 되게 깜깜한 밤 같다. 아, 대입 자소서. <gasps> 호칭. 아이고, 참. 할 일이 많죠. 맞아. 우리는 살면서 많은 숙제를 마주하지. You do your makeup well too, really? I think you always think about me well. Thank you, 아니다. 메이크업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메이크업? 오늘 약간 좀 bling bling하게 했어요. 우레시, how was your day? It was good today. And I was busy. 눈 빼고 다 이쁘시네요. 눈에 빠지면 위험하니까. 키야. 우리 RLAQHTJQ 님이 오늘 쳐주시는구나 힘내요라고 했는데 고마워요. 아, 정육점이랑 캠핑장을 운영하는데 올해는 코로나 영향을 좀 많이 받는데요. 4단계라. 아, 너무 속상하다 진짜. 진짜 속상하다. 진짜 힘내세요. 진짜 진짜 힘내세요. 저는 정말 너무 여러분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슬 언니 안녕. 저녁을 아직 못 먹었어. 너무 배가 고프고.
뭐 먹지?
곱창 먹을까? 영어 발음 very very good. I'm good at diction, but I'm not good at English. I watched your camping show yesterday. When you fell in the water, it was so funny. <laughs> You know, I was real little mermaid, so I am friendly with water.
누나, 누나, 점메추 해줘요. 점메추가 뭐야?
저녁 메뉴 추천해달라고.
Really? 진짜 그런 뜻이구나. 저녁 메뉴 추천. 저녁 메뉴 추천. 저는 저녁을 먹는 게 하루 일과의 활용 정점을 찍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녁은 정말 신경 써서 메뉴도 골라야 되고 먹기 전에 마음도 잘 가져야 돼요. 돈가스도 맛있긴 한데 그냥 돈가스만 먹으면 안 돼요. 저녁에는. 좀 계획을 짜야 돼요. 오메 태은 언니가 들어왔는데 태은 언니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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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을 태우는 태은 언니. 에? <laughs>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오늘의 TMI? <gasps> 오늘의 TMI는 제가 일주일 동안 찾아 헤맸던 파우치를 찾았어요. 와, 진짜 그건 감격이 아니었냐? 감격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냥 돈가스 먹으면 안 되고 맥주랑 먹어야 한단다. 아니죠. 돈가스는 하이볼이나 아사히 맥주도 맛있겠다. 생맥도 맛있겠다. 근데 저는 하이볼이랑 먹는 거 좋아해요. 아이고 예쁘다요. 감사합니다. What will you eat for dinner? I will eat pigs 내장을 뭐라고 했는데 깜빡 까먹었다. Pigs stomach ache inside. 캠핑 중학교 촬영 완전히 끝났나요? 아니요, 저희 캠핑 중학교 되게 많이 남았고요. 다음 주에 또 촬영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주 촬영하고요. 진짜 재밌어요. 네. 산초 오빠. 산초 오빠 도대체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왜? 왜? 여러분, 산초 오빠. 정말 제가 생각하는 이 지구에서 가장 작곡을 잘하는 산초 오빠가 이 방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영 언니 들어왔어? 어머, 아영 언니. 나 진짜, 와, 이거 얘기해도 되나? 나 Get Lazy 너무 예쁘게 입고 있잖아. 진짜 고마워요. Get Lazy.
아, 산초 오빠랑 같이 있어요, 언니? 미쳐버려, 미쳐버려. 정말 family야. 어? Family, family. 아, 빨리 우리 한번 봐야 되는데, 뭉쳐요. 4단계. 아, 지금 4단계여가지고 지금 2명 이상 못 모이는구나. 아, 참. 코로나가 참 인간관계를 힘들게 하네. 너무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마에 비친 거 보니까 자동차 조명이 2개네요? 이거 어떻게 알았지? 내 이마에 조명으로 지금 자동차 조명을 몇 개 켜는지 알았다니. 너무 충격 먹었어. 류세라꾸세라. 오늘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유, 뭐 예쁜 건 아니고요. 옛날에 제가 걸그룹 할 때 저희 달링 팬 여러분들이 진짜 맨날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수빈아, 진짜 제발 너는 가만히만 있으면 돼. 넌 가만히만 있으면 돼. 가만히만 있으면 이뻐. 이러는 거야. <laughs> 가만히만 있으면 예쁘대. <laughs> 그랬었는데 가만히 못 있습니다. 너한테 댓글 달다가 맥북을 떨어뜨렸다고? 안 돼! 안 돼! 아, 화장 연하게 하는 게 훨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이 생얼을 못 봐서 그래요. <laughs> 언니 너무 웃겨. 어떡해? 어떡해? 시우님, 수빈 여신, Love from Netherlands. Nice to meet you, Netherlands. 어디 가냐면요. 곱창 먹으러 가요. Pig inside, stomach ache inside. 김현수 기자님도 라방에 계셨다고요? 아니, 현수 오라버니 어떻게 지내시는 거예요? 우리 자동차 사진 찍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참 빠르네. Love from Philippines. I love you guys. Love from USA. Yes. I love USA. 곱창이는 쇠주죠. 진짜 저는 사실 오늘 술 한잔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습니다. 내일 굉장히 이른 스케줄이라. 네덜란드 사람 또 계시네요. Mystery Repeats. 난 정말 미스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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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테리. 그래서 언제쯤 세수 듀엣을 볼 수 있나요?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이 났는데 세라 언니와 듀엣을 하는 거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연락을 빨리 해봐야겠어. Love from Timbuktu. Timbuktu. Hello from Mexico. I love you. Subin is worldwide queen. Thank you. Joker, the best song. You are the best. Hello from Mexico, Subin Mexico. Hi. 완전 미모가 미쳤어요? <laughs> I love you so much. If only Corona would go away, we could come and see you in Korea. Oh, really? You come here? You can come here? I hope. I will go back HK soon. Villain! Really? 어, 빌런이야! 빌런! Finally, you can go home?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우리 빌런 보고 싶다. 아, 빌런. 달수빈 누나 안녕하세요. Just Joshin 수빈? 몇 개 국어 할 줄 알아요? 저는 0개 국어요. <laughs> 한글도 못해요. I will go on. August 28. August 20. <gasps> 얼마 안 남았네. Oh my god. Oh my god! I missed you so much. 예슬 언니, 빌런 우리 만나요. 아, 참. 우리 달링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티타임 한번 갖고 싶다. 다 같이. Oh my god. Oh my god. 곱창 먹으러 지방까지 내려가시는 건가? 아니요, 지방은 안 내려가고요. 제가 요즘 골프를 열심히 치고 있는데, 골프 치러 가는 연습장 근처에 있는 맛있는 곱창집이 있어요. 거기 먹으러 갑니다.
정길근님, Hi, 수하. 요즘 다이브 듣는데 어쩜 목소리만으로 이리 위로를 받는지 몰라요. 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See you when Korea open again. <laughs> Okay. I will wait for you. I will always love you. I cannot forget you. I will never forget you. 수빈 누나 오늘도 왜 이렇게 이뻐요? 내가 그렇게 이쁜가? <laughs> 파라솔도 좋아요. <gasps> 은지야, 파라솔 한 소절 불러주라.
응?
아, 파라솔 여름에 참 좋죠. 특히 시원하고. 오늘은 복권 안 하시나요? 하, 네, 저 복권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 너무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복권 하지 않도록 하기로 마음 먹었어. 페루, hi! You're so kind. 우후, 우후후, 우후후. Hello from Mexico. When pandemic end, could you do a fan meeting? I will go. Of course. I will open my small concert, mini concert. <sighs> Go away, Corona. I really hope. Can you sing a little bit Dal Shabet song, 언니? What do you want? I will sing for you. All the song. All kinds of the song. So hard to meet you all during Corona 19, right? It's true. It is not easy. I'm so sad. Have a good day, Subin. Concert. Hello from Peru. Peru, Vietnam, hi. A mini concert, I wish I could go. <sighs> 진짜 콘서트 너무 열고 싶다. 미니 콘서트 미국에서도 하나요? If I can't go USA or LA or anywhere overseas, I can open the mini concert if I have a chance. And I will make a chance for you guys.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 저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이거 봐! 편지 보내고 싶은데 어디로 보내야 돼? <gasps> 편지 써주려고? 고마워. 달수빈.com 사이트 들어가면은 저희 엄마 주소 있거든요. 일하시는 곳 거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잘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I really love your song Dive Inside. Oh my gosh! Efraco. Thank you. 아, 빅산초 producer made a sign song. He's a good producer, songwriter. Subin concert in Europe would be the dream. Dream. 저는 수빈 씨가 노래 불러주실 때가 제일 좋아요. 뭐 불러드릴까요? <gasps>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그 나도 영화 감독이다라는 예능 프로그램 출연했을 때 불렀던 OST 꿈이라는 노래를 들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가사도 좋고. 하루 끝은 차가운 나나나나나나나 해가 떠있는 밤도 낯설지 않은 공기 이런 날 안아줘. 사랑하지 않아도 이런 날 알면 내일을 노래해줘. 진짜 좋아. 콘서트 하면 이 노래 한번 불러야겠어요. 한 번도 안 불렀는데. Dive is my all-time favorite song. It's just a masterpiece, really. Oh my gosh, it's an honor to hear tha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s for loving me. Someone like you, 언니, can you sing this for me? Of course. 딱 너 같은, 딱 너 같은 사람 만나봐야 해. 집밖에 모르고 이기적인 사람. 함부로 말하고 또 말하고 상처 주고 내 맘도 모르는 딱 너 같은. Just like you, baby, just like you, Baby. Such a clear, beautiful voice. Driver surely has goosebumps? Goosebumps, what means? I miss someone like you. Ah, that's the good song. Friday, Saturday, Sunday 부를 수 있어요? Of course, I can sing. Why not? 이렇게 금토일 아무도 모르게 move. 어차피 기억도 못할 거 자고 일어나면 Monday, Monday, Monday. 금토일 아무도 모르게 move. 어차피 기억도 못할 거. 어? 이거 가사 아닌데. Monday, Monday. 당신을 응원합니다. Cheer up, baby. I love Subin so much. Villain, I love you too. Really. Always sorry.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 I love you. 의미 없는 말이 되겠지만 사랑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 있겠어요. 다신 볼 수 없는 인연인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꿈만 같은 사랑으로 다가왔었죠. 이 세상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사랑할 수 있게. 금토일보다 가사가 정확하시네요. <laughs> 금토일보다 노래 정확하죠. 아, 아까 goosebump인가? 그게 소름이란 뜻이래. 닭살 이런 거. 그래서 오리 껍데기처럼 그 닭살 돋는다는 게 우리나라에선 닭이고 거긴 goose구나. My favorite Dal Shabet song is Have Don't Have 있기 없기. Can you sing this song please? Of course. 있기 없기 그렇기 너 정말 있기 없기 그렇기 다는 내 맘 모르니 나 정말 내 맘을 몰라. Oh. 수빈 sing always well. Thank you. 내리라우 도착. 누나, you're so cute. 그러기 모르니? 너네 모르니? 바다? 바다 불러주세요. 바다가 뭐였지? 나는야 바다의 왕자, 나는 해변의 여자, 아나나나나나나 나월한 브릿지. 있기 없기 청가시장 버전은 지금 봐도 센세이셔널. 맞아. 그때도 진짜 재밌었지. 유피의 바다가 어떤 노래지? 유피? 한신짝 같은 사람아 계속 살아가 버려진 신발처럼 한신에 속아 바친 나는 시간 속 어? 나의 하늘아 나의 바다야. 이게 유피의 바다래. 난 너를 사랑해. I shook a fashion show to meet you last time. Really? But we can meet? We couldn't meet? 그 우리 다이와 할 때 왔었대.
아, 진짜?
어, 못 봤네. 너한테 연락 따로 안 왔지?
연락받아.
아, 너무 아쉽다. 건호씨, 눈썹 바뀌었냐고요?
안 바뀌었어요. 눈썹 안 바뀌었지롱. 아, 근데 눈썹을 좀 여기를 더 밀었어요. 왜 웃어? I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You know, you know, I love you. Yeah, yeah. 안경을 벗고 치마를 입었어. 언젠가 힙합은 안 좋아하시냐고요? 저 힙합 진짜 좋아해요. VVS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나다의 신 진짜 좋아해요. 나다의 Nothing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나다의 몸. 내 몸. 맞아요. 나비 노래 언니. 아, 저 졸려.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지 않아. 진짜 노래 명곡이다. 수빈아 오랜만이야. 두이 오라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o you know Dive by DALsooobin? I love that song, the singer. Oh, I know it. She's perfect. Wow. You know her. 수빈님 보이스트롯 때 멋지셨어요. 리수님이랑 연락하세요. 저 리수 언니랑 연락하죠. 왔어요 벌써? 나 갈게요. 안녕. 빠짜.